안녕하십니까. 사회복지사 일 급의 고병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법제론의 세 번째 강의가 되겠지요. 사회복지사업법, 그리고 신규로 출제 비중이 굉장히 높아진 사회보장급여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보면은 지금까지는 보통 사회보장기본법 한 세 문제, 그리고 사회복지사업법 한 다섯 문제. 그럼 벌써 우리가 보면은 어, 스물다섯 문제 중에 여덟 문제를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거기에다가 오 대 사회보험법에서 하나 다섯 문제, 열세 문제, 또 공공부조에 관련된 법률에서 국민기초생활보장법, 기초연금법 등에서 적어도 한 세 문제, 이렇게 한다면은 그것도 열여섯, 소위 스물다섯 문제 중에 열여섯 문제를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법률에서 설명을 하고 있고, 개론에서 소위 한 두세 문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약 스무 문제가 나와 있는 거죠. 나머지 소소로운 법을 통해서 어, 법제론 스물다섯 문제를 적게 되는데, 자, 여기 사회복지사업법은 개별적으로 봐서는 국민기초생활보장법과 더불어서 가장 출제 비중이 많은 단독 법률이 되겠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사회복지사업법 천구백칠십 년에 법률이 제정되어서 어, 끊임없이 수없이 많은 개정 절차를, 지금도 또 개정 절차가 진행되고 있습니다만 뭐 교재는 출간되어야 하고 해서 지금 이렇게 같이 만들었습니다만은 어떤 사회복지사업법은 천구백칠십 년에 제정되었다는 것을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자, 거기 보면 사회복지사업법에는 사회복지사업에 관한, 사회복지사업에 관한 다양한 근거 법령을 이렇게 싣고 있고, 그것이 너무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최근에는 아예 더 이상 늘리지 않겠다는, 늘리지 않겠다는 것이 아니라 더 이상 늘릴 공간이 없다는 하소연을 뭐라고 했냐면 허벌에 그 밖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법률이란 용어를 넣어서 꾸준히 열여섯 개의 법이 스무 개, 스물두 개, 스물세 개, 뭐 스물다섯 개, 스물여섯 개 이렇게 늘어나더니 더 이상 지면을 할애할 수가 없었는지 이렇게 대통령령으로 이렇게 넘겨놨습니다. 자, 보면은 바로 이제 거기가 출제가 되겠는데, <clears throat> 사회복지 사업의 근거법, 근거법령, 그러면 근거법령에는 당연히 사회복지사업법을 통해서 사회복지사업법상 규정으로 이렇게 설정하는데, 거기에는 기본법, 기본법, 또 사회보험 관련법, 또 그런가 하면은 직역연금, 거기 보면 또 직역연금 관련법, 직역연금 관련법 이런 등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등은 규정에 없다. 이렇게. 보통 우리가 기본법 그러면은 천구백구십일 년에 만들어진 청소년 기본법, 천구백구십오 년에 만들어졌던 여성발전기본법, 또 그러면 이천사 년에 만들어졌던 건강가정기본법, 또 그러면 이천오 년에 만들어졌던 저출산 고령사회 기본법 등등 기본법이라고, 당연히 사회보장 기본법도 마찬가지죠. 기본법이라고 이렇게 붙어있는 기본법이란 단어가 붙었다는 것은 이것은 최상위법이라든지 일반법의 그 위치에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법은 없습니다. 또 그러면 이 사회복지사업법에 보면은 국민연금법, 건강보험법, 산재보험법, 고용보험법, 노인장기요양보험법이라고는 오 대 사회보험법과 그에 관련된, 그에 관련된 산재보험 및 고용보험, 보험료 징수 등에 관한 법률, 다시 말해서 보험료 징수법, 이런 법률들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사회보험에 관련된 법령도 없다. 또 그러면 우리는 사 대 직역연금을 운영하고 있는데 사 대 직역연금, 공무원연금법, 군인연금법, 사립학교 교직원연금법, 사학연금법이라고 그러지요. 또 그런가 하면은 어, 별정우체국 직원법에 의한, 별정우체국법에 의한 별정우체국 직원연금. 자, 이런 것들도 역시 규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수없이 많은 이런 서른 개에 다 가까운 이런 숫자의 법률이 있지만 없는 걸 통해서 먼저 제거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이것은 없다. 규정에 없다라는 걸 여러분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다음에 오른쪽 페이지에 보시면 용어의 정의에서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에 여러분들은 사회복지관의 정의를 일별해 주시고 뒤에서 사회복지관 할 때 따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요 표시는 사회복지관, 지역사회의 인력과 시설을 갖추고 지역사회의 인적 물적 자원을 동원하여 지역사회의 문제를 중심으로 종합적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회복지시설. 그래서 뒤에 사회복지시설 영역에서 어, 사회복지관의 법적 규정이 쭉 나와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다뤄보기로 하지만 여러분들은 먼저 선수학습으로, 선수학습으로 거기 사회복지관의 개념, 종합적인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시설, 다시 말해서 종합 사회복지시설이라는 것을 분명히 하고 있다는 걸 알아주시면 됩니다. 다음에 사회복지사가 있지요. 사회복지사. 많은 사람들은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일, 이, 삼 급이라고 하는데 이제는 여러분들은 삼 급은 없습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부로 삼 급은 문서상에서 전면 삭제되고 이제는 사회복지사의 자격증은 일 급과 이 급으로만 존재하고, 뭐 일 급이야 당연히 국가 자격시험에 합격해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응시하고 있는 거지요. 그래서 이 일 급 국가자격시험은 언제부터 시작되었다? 이천삼 년부터 처음으로 일 급 국가자격시험이 시작되었다. 이천삼 년이란 거 봐주시면 됩니다. 다음에